오늘 점검이 끝나고 어떤 일이 있었을까? 차돌이 마크 스탯은 박살 내버리고 오버롤 백십구보다 못한 드록바 출시. 이럴 거면 왜 두 시간이나 일찍 서버 열었냐고요? 수정하실 거면 조투형도 양발로 수정해주세요. 반면 유저들 반응은 어떨까? 유튜브 댓글창에선 비투비 빙의 피모를 계속 그리워하는 모습. 공지 댓글창에서도 단단히 뿔이 나셨어요. 도대체 어떻길래? 개꿀잼인데? 솔직히 템포와 개인기 등 전체적으로 아주 느려졌습니다. 즉 체감이 완전히 바뀌어버렸는데 유저 입장에서는 당연히 불만 있을 수밖에. 그래도 우리 지갑은 지켜주셨잖아.